모빌은 보이는데?
모빌 바로 앞에.
어, 어.
나이스.
저거
나커.
나이스.
나이스. 사람
거의 보통 이런 데 짧았는데?
알겠습니다.
사람 많은 자리.
일단 안전자산 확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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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전자산부터 디노파크 그쵸 짤 돈다. 셰셰셰.
알겠습니다. 실시.
예, 예.
두 명 간다.
내 내 내 나 나 나 내 핑에 사람, 내 핑에 사람.
예. 나 런침 파란핑 둘.
제 쪽에 두 명 있네요.
헬림 쪽에도 사람?
어,
큰일 났네.
바로 갈게요. 저 총 먹었어요. 왜? 레토나 사운드.
얘 이 층에 있다. 들어간다.
확인, 확인.
기다려봐.
얘네 팀 백업온 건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백업 왔다, 얘네. 뒤에 하나 더 왔어요, 레토나.
확인 확인.
아, 근데 이거 투척 무기가 없어서 돌 뒤에 있거든요?
여기도 떡배네.
나 회복템 없어. 나 붕대 감을게. 천천히. 나 피회복.
회복팀 저 있는데. 저 키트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피 감고 있어. 아, 돌디야?
네, 돌 뒤에 있어요. 레토나 저 바로 옆에.
어, 뭐야?
멀리 쏘는데? 아, 멀리서 쏜다, 이거.
하나 기절이요.
기절.
나이스. 스노모빌 돌아다니고 있고. 또 딴 팀 왔어, 이거.
계단 다운.
어, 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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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하나 끝났는데요?
끝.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이백구십오 돌 뒤에.
이백구십오 돌디?
네, 제 바로 앞에 돌. 큰 돌.
확인.
피 감는 중.
돈다, 왼쪽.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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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아, 나 그래픽 깨지네.
<clears throat>
큰일 났네.
얘가 갑부야, 얘가. 나 지 삼육십 버린다.
예.
아.
앞에 이백사십 어디냐? 디노파크?
다이노파크 아닌 것 같은데? 아직 그런가?
디노파크 밖에서 쏘는 것 같은데? 다이노파크? 밖쪽 아니야? 사운드가 그런데.
바뀐 것 같기도 하고.
방 아니면 디노파크 완전 외곽.
그 못 낀 공룡 쪽 같은데?
올라가자. <clears throat> 초록핑으로.
어, 샷 들어온다.
예.
뒤에서 쏜다.
샷 들어온다. 샷 들어온다.
얘 쏜다, 저거.
뒤에서.
빠져봐. 내 쪽으로.
확인. 육십오 쪽 멀리에 있어요.
거리 멀어서 쟤네 지금 뭐 못 맞춰 못 맞춰.
음, 거리바로 못 맞춰? 벌리면.
너무 너무 멀어. 나는 딸 수 있는데
멋있고.
<laughs>
아, 왜 웃으세요?
쟤네는 못 맞춰.
헬림 입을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왜요? 자아도취에 빠진 남자 처음 봐요?
네, 이 정도는?
아하.
나르시즘 모릅니까? 나르시즘.
나를 사랑해야 남을 사랑할 줄 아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쩜 이리 구구절절히 맞는 말씀을 하시는지.
오늘 엉덩이 안 닦아도 되겠다.
어. 할할할할할할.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따라와줘.
가방 아예 없으세요?
아, 올라가면서. 아, 아까 쟤, 쟤한테 막 터졌어.
어, 딴 데서 싸운다. 딴 데랑 싸운다.
개꿀.
하나 눕힐게.
네.
나이스.
확킬.
오케이, 위치 확인했고, 오케이, 오케이. 저 이 자리 뭐, 유지할게요, 그냥.
아, 거기 유지. 움프 하나.
판잣집 쪽이랑 그 초록 트랙터 쪽.
바로 앞에 집.
예.
여기, 여기, 여기 하나. 파란핑 하나.
지금 수류탄 터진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보인다. 박스 뒤.
나이스. 뭐야? 아, 우리 거구나.
박스 뒤 기절. 지금 수류탄 터진데 기절.
오케이.
집 뒤에 세 명 여기 앞에.
확인.
보이지가 않네.
또다시 기절.
나이스.
돌 뒤.
저 오른쪽으로 크게 돌면 각 나와요, 돌?
안 나와.
오케이.
쟤네 엄청 멀어.
아.
지금 박스 킬 들어왔고.
하나 기절. 집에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앞집에.
오케이, 오케이. 붙는 중, 붙는 중.
뭐, 돌, 돌자. 우측으로 가면서 돌자.
확인. 저기 있다.
집 뒤에 보인다.
오케이.
하나 남았어 하나. 살렸으면 아마 개피 하나.
집 안에.
집안에 둘이야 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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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끝 끝.
어, 뒤에.
뒤에 또 왔다.
어, 저 피 감, 피 감는 중, 피 감는 중.
뒤 바위. 이백팔십?
못 빠져요, 지금.
네.
투척무기 없다.
저 바로
개피 머리 때렸어 머리 때렸어 개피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도 돼. 푸시해도 돼.
하나죠?
어 하나야. 뚝배기 없다. 머리 쏴.
오케이.
푸시해.
기절인데?
뭐야 하나였어 하나. 안 보이고.
어, 나 탄이 없어요.
머리 오질나게 맞았네.
난 또 왜 갑바가 없는 걸까? 아.
얘 아까 걔 친구인가 본데?
음 딱 사이즈가 그래. 가자.
차 두 대? 근데 또 있네, 앞에. 이칠오이.
같은 팀인갑다.
그런 것 같아요.
모빌은 보이는데?
어어.
모빌 바로 앞에.
나이스.
이게 저거
다커.
나이스.
나이스.
깔끔스.
깔끔.
뚝배기 많냐고요, 요즘에도? 요즘에도 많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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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유.
뭐야, 오른쪽.
어?
오른쪽 집가.
집, 집.
집가 확인.
담벼락에.
어, 머, 머리 두 대.
오케이.
확인, 확인. 피티인 거 봤어요? 나이스.
머리 위인데 왜 안 누워? 삼쪽?
그러게요. 아닌데?
뭐야, 머리 위에.
아, 뭐야, 뒤에도 있다, 이거. 양각이다.
아야.
위에, 위에 있는데 어딘지 몰라. 저, 아, 저 화염병 날라오는 거 봤죠?
발 앞에 붙어요, 얘네.
뭐야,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차 있는데. 해차들 사이에. 담벼락?
앞에 가까운 돌에도 있어. 고, 돌하고 담벼락 많아.
뭐야, 왜 안 넘어가죠?
소리탄.
하나 기절. 얘네 세 명 남았어.
알아.
야 이거 연막인 연,
돌 뒤에 쏴준다.
어디에?
연막이거든? 일로 뛰어봐. 고센세
나왔다, 나왔다.
붙입니다. 뛰어요. 뛰어 앞으로 푸시해.
저 무서요.
두 명 남았어.
가는 중.
저 담벼락 먹었음.
붙는 중.
화염병 앞에. 저 피 감는 중.
오케이. 율리분이 와요.
뒤에 맞는다. 화염병 쪽. 화염병 쪽 개피.
하나 남았어.
아, 뭐야.
라스트 타디 카
나이스.
나이스
끝.
나이스.
카. 또 있다.
이제 온다, 저쪽.
뒤쪽에 빌라 쪽에 있어요.
오케이. 아, 알아 알아. 알고 있어.
아, 탄수급 해야 되는데?
가자. in circle 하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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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좋거든?
오케이.
여기 나쁘지 않거든? 진출할 때 조금 연막 많이 뿌려야 되는 거 빼고는 괜찮아.
저 연막 여섯 개 있습니다. 쟤네 아직도 싸우네? 야, 멸망전 하나, 저기서? 어, 뭐야?
무죠, 네. 알람, 알람 좋고요.
예.
뜨르르 뜨르르. 안 웃네 씨.
<laughs>
<laughs>
아하! 아하! 아하!
아, 나, 나 너무, 나 너무 웃겨가지고.
부장님! 와!
그거, 그거 알지?
아, 부장님 너무 웃겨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웃기면 웃음도 안 나오는 거 아시죠?
너무, 너무 웃기면 말 안 나오는 거 알지? 소리 안 나오는 거 알지?
예, 나, 나도 지금 그래가지고 아무 소리도 못 내고 지금, 와, 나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방금 숨 막힐 뻔했잖아.
아, 숨 넘어갈 뻔, 진짜 숨 넘어갈 뻔했잖아.
아.
아, 부장님. 아, 진짜 웃겨
아,
자, 미,
죽을 뻔했네, 진짜.
그만해
아, 부장, 아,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부장 이런 거는 어디서 가르쳐 주는 거야?
아, 진짜 어디 학원 다니세요?
그만해 그만해 그만 하라고.
어, 나, 어, 잠깐만,
아,
그만
배꼽, 배꼽 빠진 거 좀 붙이고 올게요. 아우, 씨.
그만하라고 씨.
아, 진짜 죽을 뻔했네.
그만해. 미안해 내가. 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예, 예, 아, 뭐, 뭐, 뭐가 죄송해요.
내가 미안해.
아유, 뭐, 뭐가 죄송해요.
재밌었는데. 뭐가 죄송해요?
저희는, 저희의 솔직한 감정을 말씀드렸는데.
그럼요. 어, 역시 위에 계시네, 막.
위에 있어야지 시야를 보지.
아, 무식고.
뒤쪽에서 얘네가 상대가 팀이 여기 자리 잡으면 우리 죽어. 못 나와.
확인.
그래서 한 명은 여기 있어야 돼.
아, 그러네.
어, 한 명은 여기 있어야 돼. 그래서
가두리 양식입니다. 위에 먹혀버리면.
어, 한 명만 여기 있고 나머지 세 명은 집에 있고 지나오는 차 하나 사람 쏘면 돼. 편안하게.
연막 두 개 떨굴게요, 형님.
오케이. 일로 가야겠다.
아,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졌어요.
이동합시다. 이거 여기 먹으면 게임 이길 수 있어요. 여기 자리가 너무
오케이.
당기자, 당기자.
좋거든요. 제가 저기 가봤는데 저기 자리가 진짜 좋아.
사운드 생각하고, 해.
네.
좋은 자리인지 모르는 애들이 많아서 안 왔을 수도 있어.
뭐, 누가 저렇게 총을 리드미컬하게 쏴.
그러게요. 박자 감각이 좋네. 차를
어,
저, 저
귀하다.
배율 너무 안 나온다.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여기 이랩조끼 있을 것 같아.
이거 같이 클리어해, 같이 클리어해.
오케이.
아, 여기 없어 없어 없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여기 위에 올라오면 돼. 여기로. 여기서 지붕에 지붕으로 넘어갈 수 있고.
아, 토미가 이거 떡배로 바꿔야겠다.
아까 우리 우리 기준 N방향에서 총 쏘는 총 쏘는 소리 들리는데.
어, 나는 왜 안 돼? 아,
아, 뭐 하세요?
<laughs> 아, 집중,
정신 안 차립니까? 에?
아우, 죄송합니다.
집중하세요. 미션이 장, 미션 장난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고, 고간 선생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감싸줘야지.
때로는 엄하게.
<laughs> 코가 석자이신 분이
아,
아, 됐다, 됐다.
지금 코가 석자이신 분이 지금
저 보입니다. 이십 방향 헬 선생님 보이십니까? 저기 제 기준 방향 바위 뒤에 하나 있... 뚝배기 바로 날릴 수 있겠는데요?
어디야 어디야? 바위? 안 보여. 스마트 핑 좀 주먹으로.
여기 여기. 아, 간다. 이동한다.
아, 이쪽 바위?
어, 저기 저기 뛰어 올라간다 하나. 나무 뒤. 스마트 핑
보이지
아, 확인 확인.
나무 쪽.
않아.
잠깐만요. 내가 따볼게. 가만히 좀 있어봐.
그 왼, 그 왼쪽 바위에도 있고 하나.
한 발.
바위로 붙었어요.
오케이. 여기 자리 개 좋다 진짜. 근데 에스이 방향 백십오.
개쏘는 중이에요. 그 위에도 있고.
컷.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사람 아니구나, 저거.
뜨리야.
저 위에도 있다. N 방향 세,
음, 더, 더 위에도 있어.
떡배 좀. 뜨리야, 떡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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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어봐.
세도. 예? 더 빼요?
어, 다시 들어. 오케이, 됐다 됐다.
예.
떡배 꺾여갖고 와 거슬려.
<laughs> 오른, 왼쪽도, 아, 내려온다. 그 따개비들 내려와요, 이쪽으로. 백방향, 스마트 핑.
네.
확인.
한 대, 두 대.
그 평소 땄어.
똑같, 똑같다, 똑같다, 확인, 확인.
나이스. 뭐야. 끝 아니에요? 나 방금 하, 아, 확인하는데 바로 킬?
내가 확킬 낸 걸 수도 있어. 내가 확킬 낸 걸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저랑 혜령이 시야 따고 있을게요, 그냥 여기서. 저 칠
아, 너
네.
탄만 필요한, 칠 탄만.
건너편으로 고, 거, 어, 떠, 어, 글로 가.
뭐, 이, 있는 거, 있는 거 다 긁고 올게.
어, 글로 가, 글로 가. 아유, 아유, 정말 잘 좀 뛰어라.
아, 치. <clears throat> 아유, 미끄럽네.
저쪽 돌산 오십오 쪽 스마트핑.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땡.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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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뭐야?
여기 칠 단, 칠 단.
뭐야, 핵이야? 방금 나 방금 그 탄 박힌 거 뭐야?
뭐, 뭐야, 방금 바뀐 거 개 이상한데?
오?
아, 위에서 그냥, 어, 뭐야? 아, 내려, 예, 내려갈게요.
사십 방향, 사십 방향 내려온다.
감사합니다. 아, 뭐, 오케이, 오케이.
사십 방향 내려온다.
음, 시야 안 나와버리고.
연막 쪽. 해서 하나, 하나 더 왼쪽.
뭐야, 저기, 저기 또 내려와? 아, 확인, 확인.
앞에 바위에 하나 붙었어.
바위 안에 두 마리인가, 그러면? 아, 뭐,
여기
최대한
알람이 또
선물.
많이 때려놔.
예. 예, 스나 소음기 있는데, 형님?
왼쪽으로 엄청 뛴다. 왼쪽으로 엄청 뛴다.
스마트핑 바위 둘. N방향. 뛰어내려가는 중.
바위 들어갔다. 하나 기절. 하나 확킬.
음, 나이스. 하나, 하나 남았어, 바위에.
예.
잠겼어?
저희 내려가,
아니, 안 잠겼어, 안 잠겼어. 쟤네 안 잠겼어.
아직, 아직 안 잠겼어, 아직 안 잠겼어.
이제 잠김, 이제 잠김. 근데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끝난 거 같다. 집에서 맞은 거 같은데, 스크스로.
집에서도 맞고 있었거든요, 이거? 왼쪽
아이 아파라.
오, 서클, 서클 우리 거.
바위인가, 저거?
그래? 그럼 나 여기서 그냥 고춧가루 뿌린다?
예.
아이 아파라.
확인.
왜 가실까?
저기 뒤에 뛴다. 삼백오 방향.
어, 뒤로 빠지고 있어 쟤네. 왼쪽으로. 한 명이 에미사로 계속 쏘고 있고.
한 대, 두 대. 나무 쪽. 오케이. 아, 나 삼투가 아니라서 살아야겠다. 나무 뒤에 보인다. 저 뭐 쏘는데? 저 뭐 쏘는 거야?
응, 어, 봤어. 나, 나, 나 쏘는 거, 나 쏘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기절, 나무 기절.
나이스, 나이스. 확킬 찍었어요?
오케이.
스크스 조심해. 해단대 삼뚝. 장, 흰색 길리. 쟤 피 닦아야 돼. 하나는 그 바위에서 오른쪽.
바위 오른쪽 나무요? 아, 그냥 바위?
모르겠어. 바, 바위에서 바위인지 모르겠어.
뛰었다. 삼백이십.
뭐야, 저기 있네. 삼백십 방향 빨간 옷. 바위로 뛴다.
뭐 뛰는 거 봤어.
바위 뒤에. 멀리 바위에도 하나 더 있어요. 뭐야, 제 머리 맞았다.
확인, 확인.
의료키트 빠셨나? 이분?
어차피 너거 다 들어와야 돼. 일로 와.
끝.
아, 나이스!
나이스!
우! 아, 최재!
짜재!
얼마나
제가 머리 한 대, 몸 두 대 때렸거든요.
후!
아, 나이스, 나이스.
짜재!
아, 최재!
나이스!
호! 아, 미션 성공!
아.
아, 좋아요.
깔끔하게 또 좋았다.
깔끔스.
유, 유화각이다, 이거.
부장님이 다 하셨다. 응.
아.
어, 뭐야?
그죠, 네. 알람, 알람 좋고요.
예.
뜨르르 뜨르르. 안 웃네, 씨.